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두 분 일단은 물량해서 센 잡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Fast 핵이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근데 상대가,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이게 fast 핵을 할 수 없는 게 상대가 컴퓨터라 가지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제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3배럭까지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푸프 렌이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2배럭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3개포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3프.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제발 들어와라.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끝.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대상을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럴 줄 알고 안에 벙커 하나 더 박아줬죠.
가자. 화이팅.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Probe 아까 오지 않으셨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저격이야 뭐야? 왜 이래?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아톰프레시님 추천 감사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작업 끝. 작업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끝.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입가이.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대충 처리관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충 처리관 부르시.
갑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사라진다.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오, 밀리시면 안 되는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렇고 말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아,
쥐도 새도 모르게.
듣고 있습니다.
사라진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사라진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훌륭하군요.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부속 건물 완성.
그렇고 말고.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고스트 작전 개시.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출동합니다.
연구 완료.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출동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고스트 작전 개시. 사라진다.
Supply Depot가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고스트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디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갑니다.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준비 끝났습니다. 이동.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끝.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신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고스트 작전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뒤에 안 내려지네요, 여기는.
준비 완료.
그냥 두 방 맞아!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연구 완료.
일단 핵으로 다 날렸고, 저도 센터 일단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는 거는 우리 삐양님이 밀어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제가 입구 다 열어드릴게요. 입구 다 열려있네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냥,
업그레이드 완료.
아, 견 먹으셨구나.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저는 계속 핵 쏴도 되죠? 그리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기다리게 마시죠.
고스트 다 썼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이고. 자, 나가셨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자, 11시 분만 남으셨습니다. 저 이거 압박하면서 톡 쏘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고스트 다 썼어?
제 관심을 끄셨군요.
공격 가진 않습니다, 저는.
마시죠.
입구만 쪼아놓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이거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
알겠습니다.
왜 안 나가시지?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완료. 기꺼이. 알겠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분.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자, 마무리로 핵 3방,
드디어
3방 더 들어갑니다. 3방.
작전 개시.
저, 아이고, SCV 버리러 간 건데 공격 간 거 아닙니다, 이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신
자, 입구가 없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한 방 더. 자, 이렇게 핵으로 3뚝을 다 먹고 마지막 핵까지 아름답게 수고하셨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GG. Nuclear.